먼저 보랏빛 메이크업 베이스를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 유자처럼 노랑노랑한 색조들을 사용했을 때 얼굴도 함께 노랗게 보이지 않도록 노란기가 빠진 피부톤을 만들어주는 작업이에요. 목에도 꼼꼼히 발라서 얼굴과 피부톤을 맞춰줍니다. 커버력이 높은 컨실러로 오늘 손으로 짜버린 미간의 트러블과 여러가지 흉터들, 코 주변, 다크서클까지 모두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마른 물방울 퍼프를 사용해 펴발라줍니다. 커버도 잘 되고 밀착력이 좋아서 요즘 매일 사용하고 있는 컨실러예요. 아주 약간 노란기가 있어서 붉은 잡티를 특히 잘 가려준답니다. 얇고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밝은 컬러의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균일하게 펴발라줄게요. 핏미라는 이름처럼 정말 얇게 밀착되는 묽은 제형인데 커버력은 별로 높지 않아서 잡티들이 좀 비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건성인 저한테는 파우더를 바른 것처럼 코 주변이 좀 뜨기도 했어요. 색상은 예쁘지만 여러모로 별로 손은 안 가는 제품입니다. 얘도 밝은 컬러기 때문에 목에도 발라서 톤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건조해서 코 옆 모공과 각질들이 도드라지는 게 보이시죠? 왓슨스에서 구매한 contouring 스틱의 쉐딩 부분만 사용해서 얼굴 윤곽을 잡아줄게요. 하이라이터 부분보다는 쉐딩 부분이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너무 강하지 않은 코 쉐딩과 face line shading 영역을 잡아놓은 후에 미간과 코끝은 모양이 휘거나 변하지 않도록 손가락을 사용해 섬세하게 블렌딩 해줍니다. 작은 크기의 블렌딩 퍼프가 있다면 그걸 사용하셔도 좋아요. 넓은 영역인 페이스 라인은 물방울 퍼프를 사용해줄게요. 밝은 갈색 아이브로우 펜슬로 끝이 꺾여서 똑 떨어진 약간 억울한 듯한 모양의 눈썹을 만들어줄게요. 눈썹 앞머리에서 눈썹 산까지만 일자 모양이고 그 뒤는 꺾어내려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애쉬 베이지 색상의 브로우 카라를 입혀서 밝은 아이브로우 컬러와 이질감이 드는 까만 눈썹 털도 색을 맞춰줄게요. 이 섀도우 팔레트에서는 왼쪽에 두 가지 컬러만 사용할 거예요. 먼저 첫 줄 왼쪽에 베이지 컬러를 눈두덩이 위아래 전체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둘째 줄 맨 왼쪽에 붉은기 도는 브라운 컬러로 눈두덩이 뒤쪽에만 음영을 넣어주세요.
오늘 볼에 사용할 치크를 눈에 먼저 사용해줄 건데요. 메이크업의 전체적인 느낌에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블러셔 컬러를 눈 전체에 살짝 입혀놓는 거예요. 색이 아주 약간만 씌어질 정도로 칠해주세요. 이 위에 펄 입자가 큰 밝은 컬러 섀도우를 눈 중앙 위주로 손가락으로 덧발라서 밋밋한 아이 메이크업에 포인트를 줄 거예요. 눈 밑 애교살과 눈 앞머리 쪽에도 같은 제품을 사용해 밝혀줍니다. 밝은 갈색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내려 그린 순한 이미지의 눈을 만들어줄게요. 언더도 눈동자 지점부터 뒤까지 그려주는데 라인이 서로 닿지 않도록 트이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아까 썼던 섀도우 팔레트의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블렌딩해서 풀어줍니다. 마스카라 전에 뷰러로 속눈썹도 바짝 찝어주고요. 올려놓은 속눈썹에 부드러운 느낌의 브라운 볼륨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언더 속눈썹에는 따로 마스카라를 해주진 않았어요. 눈에 먼저 사용했던 치크를 이번에는 볼에 발라줄게요. 미모사라는 이름답게 부드러운 옐로우 컬러가 너무 예뻐서 구매해버린 제품이에요. 내장된 브러쉬를 사용해서 옆광대를 모두 감싸며 넓은 영역에 블러셔를 칠해줍니다. 거기에 이번에도 팔레트의 이 브라운 섀도우를 블러셔 위에 연하게 덧칠해줄 거예요. 소장 욕구 때문에 산 블러셔이긴 하지만 단독으로 바르기에는 느낌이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섀도우의 컬러를 약간 더해주고 나니 딱 마음에 드는 느낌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또다시 블러셔를 들고 이번에는 입술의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핑크기 빠진 오렌지 립은 많이 있었지만 좀 더 노란색이 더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에 입술의 베이스로 깔아주기로 했어요. 칠해주고 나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제가 인스타에서 먼저 추천했었던 페리페라 에어리벨벳 시리즈의 과즙소녀예요. 입술 안쪽에만 발라서 바깥쪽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주세요. 핑크나 레드가 약간이라도 섞이지 않은 그런 순수한 오렌지 립을 찾다가 득템하게 되었는데 저처럼 비비드한 계열보다는 흰기 섞인 컬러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도전해보실 만한 제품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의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